20대 시절을 함께했던 우리의 기억을 떠올리며 우리는 함께하자고 이야기했고 그날 힘차게 팔뚝질도 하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구호도 외치며 한총련 깃발 아래 함께했습니다. 그 30주년의 기억이 우리에게 참 소중했습니다. 우리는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우리는 한총련 깃발 아래 촛불 집회도 나가고 산에도 가고 연탄봉사도 가고 우리 한총련 열사들이 계신 마석 모란공원도 찾아서 묘역 정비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며 오늘을 다시 준비했습니다. 한총련이 모였으니 해야 되는 순서 있지 않겠습니까? 뭘까요? 네, 지역 총련 출석 확인해야죠. 다들 잊어버리셨죠? 이럴 때 한 번씩 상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출석 점검에 앞서 특별한 내빈 소개하겠습니다. 언제나 한총련과 함께 해주셨던 우리 통일광장의 권낙기 선생님 이 자리에 오늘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큰 박수 한번 보내드렸으면 합니다. 그리고 30년 만에 저희가 모이는 데서 큰 역할을 하셨던 돌아가신 일기 한총련 김재용 선배님의 아내분과 그리고 따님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 두 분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왼편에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행사 출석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서부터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새조국 건설의 선봉 자주의 횃불 남총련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네! 남도 청춘의 기백 아직 살아있습니다. 다음 대구 경북 가보겠습니다. 결의의 자랑 대경 청년 동지들 오셨습니까?
네.
아, 네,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줏대 있는 조국의 자주통일선봉대 부경 청년 동지들 오셨습니까? 네, 멀리 부산에서도 오셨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사랑과 믿음의 새 시대를 열어가는 전북 청년 동지들 오셨습니까? 네, 주로 대표단을 파견해 주셨습니다. 그럼 올라와 보겠습니다. 애국의 열정, 승리의 확신, 충청 청년 동지들 오셨습니까?
네, 오늘 출석통영 행사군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6만의 신뢰 승리의 약속 강총련 동지들 오셨습니까? 네, 오셨습니다. 네, 이제 수도 올라오겠습니다. 불패의 그 이름 경인총련 동지들 오셨습니까? 아, 네. 어딘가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빼먹은 지역이, 네, 구국의 뿔 서총련 동지들 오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제 빼먹은 지역 있나요? 아, 네, 있습니다. 아, 있네요. 반미구국의 선봉 제총협 동지들 오셨습니까? 아, 네, 저쪽에 손 드셨습니다. 네, 비행기 타고 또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구경했는데 한 번 더 할까요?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 대표단 한 분만 오신 줄 알았더니 아니었군요. 언제나 주대 있는 조국의 자주통일선봉대 부경 청년 동지들 오셨습니까? 아니셨네요. <laughs> 네. 그럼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는 불패의 애국대요 백만 청춘 여러분 오셨습니까? 좋습니다. 지금부터 한총련 32주년 기념문화제 청춘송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는 영상과 함께 축하 공연으로 우리 한총련 후배들인 한국대학생 진보연합노래단 빛나는 청춘의 공연을 보시겠습니다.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